대범한 TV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호갱짓 하나 제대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에 있는 멀쩡한 55인치 TV 두 대를 놔두고 삼성 QLED 55인치 TV 두 대를, 한 대도 아니야, 이 좁은 집에서 두 대를 구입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제가 기존에 사용하던 TV는 어떻게 하느냐? 제가 알고 있는 TV 거지 새끼들이 있어요. <laughs> TV 거지 새끼들이 지금 손을 벌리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TV 거지들 두 명 여기 있습니다. 아유, 네. 집에 어떤 TV를 사용하고 계시죠?
저는 22인치 LED TV 쓰고 있습니다.
아, LED. 여기 경규왕 씨는?
저는 29인치 브라운관 TV를 쓰고 있습니다.
오, 29인치. 브라운관.
볼록해요.
<laughs> 졸라 두꺼운 거.
두께가 제 몸통 두께보다 두껍습니다.
야.
네.
야.
브라운관이.
<laughs> 그러면은 저희 집에 지금 현재 밑에 있는 TV가 삼성 55인치 TV고요.
예.
위에 있는 거는 좀 중소기업 제품, 좀 싼 거. 예. 그래서 삼성 TV를 누구를 줄까 고민을 했는데, 아, 브라운관 TV 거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짜! 짜!
예. 그리고 중소기업 55인치는 우리 이환호 씨에게.
짜!
아, 그래도 고맙습니다.
예. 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TV가 설치가 됐고요. 리모컨이 굉장히 심플합니다. 그리고 굉장히 마음에 드는 부분이 넷플릭스를 바로 접속할 수 있는 버튼이 있어요. 예, 제가 요 기능 하나 때문에 멀쩡한 TV 55인치 뭐 크기도 똑같아 TV를 바꿨는데 요거 하나 때문에, 단지 요거 하나, 아, 넷플릭스가 얼마나 빨리 연결되는지 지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큰일이네요. 삼성 TV 두 대를 사다 보니까 여기도 켜지고 저 위에도 켜졌어요. 큰일 났다.
동시에 켜졌어. 이거 어떡해. 어? 밑에 걸 켰는데 위에 것까지 동시에 켜졌습니다. 이게 지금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지금 상황이 일어났는데, 아, 이 작은 집에서 똑같은 회사 TV 두 대를 쓰면 안 된다는 사실, 여러분들 제 영상을 통해서 네, 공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거 어떡하지 이거? 야, 짜증나 죽겠네 <laughs> 이거. 자, TV를 먼저 켜보겠습니다. 디지털스럽게 쫙 열리면서 TV가 켜지고요. 넷플릭스를 연결해볼게요. 그냥 넷플릭스 버튼 한 방에 넷플릭스에 바로 연결이 됩니다. 자, 김대범 로그인을 하면 넷플릭스에 있는 다양한 컨텐츠를 손가락 하나만 까딱하면 볼 수가 있는 그런 시스템이에요. 네, 그리고 유튜브에 접속할 때도 TV에 있는 메뉴 중에 유튜브만 클릭해 주시면 바로 유튜브에 접속을 할 수가 있습니다. 유튜브에 보고 싶은 영상들 찾아서 마음껏 손가락 까딱만 하면 볼 수가 있고요. 자, 보시다시피 이 화질이 굉장히 깔끔해요. 제 눈에 있는 이물질을 그냥 깨끗이 씻어주는 그런 느낌. 예, 제 눈에 그냥 알코올로 <laughs> 그냥 소독을 해주는 그런 느낌입니다. 정말 깔끔하고 그냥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화면이에요. 네. 자, 닌텐도를 켜보겠습니다. 자, 닌텐도만 켜도 TV가 같이 켜져요. 이렇게 바로. 이번에는 플스를 틀어볼게요. 플스도 바로 인식을 합니다. 그냥 외부 입력으로 따로 움직일 필요가 없이 바로 그냥 플레이스테이션 4를 인식을 해서 바로 실행이 되는 모습입니다.
와, 화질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화질. 와, 이거, 와, 이게 모래바람인가? 흙 날리는 거랑 물 떨어지는 거 봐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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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영화네, 그냥 영화. 복층에는 그 중소기업 제품 좀 저렴한 TV를 썼었는데 복층은 화질 차이를 확실히 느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화질이 정말 와, 차원이 다르다라는 표현을 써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삼성 QLED 55인치 TV 구입을 해봤는데요. 일단은 뭐 TV 자체는 대만족입니다. 근데 제가 이 TV를 똑같은 걸 두 대를 사다 보니까 이게 TV를 켤 때마다 두 대가 동시에 켜져요. 그래서 이게 삼성에 또 문의를 했는데 그게 지금 방법이 없다라는 <laughs> 대답을 지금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만 빼면 사실 TV 자체는 굉장히 화질도 좋고 일단 뭐 인터넷에 너무 쉽게 접속할 수 있고 인터넷에 있는 모든 컨텐츠를 너무나 쉽게 그냥 버튼 하나로 볼 수 있기 때문에 너무너무 만족을 합니다. 그리고 리모컨이 일단 심플해진 것도 너무 마음에 들고요. 그래서 이 TV를 쳐다볼 때마다 기분이 그냥 좋은 것 같아요. 이 TV를 사신다는 분이 있으면은 말리지 않을 것 같아요. 사도 된다고 말씀을 드려도 될 것 같습니다. 예, 뭐 아주 만족을 합니다.
와!
와!
4개! 뭐예요?
이야, 대박!
TV가 너무 크다.
테슬라! 야!
와! 예!
야!
오호. 와, 하하하.